똥아 저기 보고 인사. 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한달맨 마른수건입니다. 오늘은 3일차. 3일차에는 제가 이제 아이폰 쓰니까 살짝 느낌있게 밤 산책을 나왔어요. 우리 강아지랑. 똥강 이제 또 인사. 싸가지가 없네요 강아지가. <laughs> 네, 그리고 오늘 특별히 카메라맨으로 와주신 강모 씨도 계십니다. 손으로 인사해봐.
안녕하세요.
손으로. 그래, 가시죠. 이제 느낌있게 가는 거지.
영화배우 같아.
진짜?
어.
그러면은 봐봐, 영화배우의 딱 마무리가 이렇게 딱 이게 있는 거지. 이렇게 딱 애플 모양 보이면서. 맞아, 맨날 그거 봤잖아요. 나 맨날 갤럭시 썼잖아. 근데 이제 애플 쓰는데 느낌 어때요? 좀 더 멋있나?
어, 네.
아, 멋있어요?
네.
대박.
원래 아이폰이 약간 힙의 완성이잖아요.
아, 그러면 이렇게 일부러 들고 다녀야겠네? 이렇게 들고 다니다가 여보세요?
근데 여전히 별로 안 예뻐요.
왜?
세 개 있는 거, 카메라.
아, 이거.
네. 전 아직 적응이 안 됐어.
아, 근데 잠깐만, 좀 괜찮은 데로 가볼까? 갑시다. 뚜뚜뚜뚜. 뚜뚜뚜. 똥아 봐봐. 똥아. 그니까 이게 막 아이폰이 뭐야, 밤에 잘 찍힌다 그래서. 네, 그렇습니다. 좋은 건가? 이렇게 느낌있게 뒷주머니가 없다 이런. 어? 똥강 친구. 친구다 친구. 친구 친구. <gasps> 지자스. 멍멍스. 아, 경계 경계. 저기를 봐야지.
야, 인사해.
넌 가봐.
인사해.
<laughs> 가봐 빨리. 인사해봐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 해봐. 안녕하세요.
너무 귀엽게 생겼다.
그니까. 안녕.
인형 같다.
야, 친구 생겼다. 친하게 지내. 얘 뭐야, 수컷이에요? 암컷이에요?
암컷이에요.
아, 진짜요? 아쉽다. 얘도 암컷인데. <laughs> 그래, 그냥 친구로만 지내. <laughs> 안녕하세요. <laughs> 대박.
베스트 프렌드.
베프가 생겼어요. 야, 씨.
너무 귀엽다.
그니까 이거 뭐야, 아이폰 들고 다니니까 바로 친구도 <laughs> 생기고. 역시 아이폰의 힘은 대단합니다. 똥강아.
아이폰 때문 아닌 것 같은데.
<laughs> 똥강아, 역시 주인이 아이폰을 써야 되나봐. 역시 이게 아이폰 감성이.
나 여기서 이러고 딱 여보세요? 이거 어때? 이러면은 여보세요? 팀쿡, 쿡이니? 잡스는
약간 꼴값 같은데.
<laughs> 꼴값 같다고? 저쪽으로 가자. 우리 저쪽으로 갑시다. 저로. 이렇게 아이폰은 계속 꺼내고 다니는 거지. 두둔. 이게 아 맞아, 전면 카메라도 그러면은 밤에 잘 나오나? 그러니까 아이폰이 원래 이렇게 밤에 잘 나, 아 맞아, 밤에 이렇게 잘 나온다 해갖고. 짠.
확실히 옛날보단 잘 나오는 것 같아.
뭐가?
나는 6 썼는데 아이폰.
아 지금 더 괜찮은 것 같아? 근데 되게 느낌 있다.
아이폰 6는 야경은 진짜 별로였어.
근데 왜 계속 이렇게 가만히 들고 있으라는 걸까?
밤이니까 노출 시간을 늘려야 되는 게 아닐까요?
후레쉬도 터트려주네? 이야. 네, 야경은 좀 잘 찍는 것 같긴 하네요. <laughs>
그 전화 안 하고 있는 거 다 티나요. <laughs> 다 보여요.
<laughs> 아이폰 11. 뭐 하는 건지 모르겠네. 아, 이게 딱 벤치가 여기 있는데 딱 이게 막고 있네. 못 들어가는 공원이어서. 안 돼, 여기까지잖아. 우리 이거 잘 지켜야 돼요. 이런 애플러들은 이런 거 잘 지켜야 된다고. 네, 그래서 오늘은 아이폰 11, 제 새로운 핸드폰이죠. 아이폰 11 프로와 함께 야간에 한번 산책을 해봤는데 뭐 사진도 괜찮았던 것 같고, 그리고 일단 아이폰, 이 애플이 확실히 사람을 끄는 게 있나 봐요. 봐봐요. 고양이도 오고. 오늘 똥강이는 친구를 만날 수 있었습니다. 차 온다, 차. 차도 와, 차도. 두 대 나와, 두 대. 아이폰 11. 아이폰 11. <laughs> 아이폰 11. 네. 그래서 이렇게 산책을 해봤는데 뭐 좀 이렇게 막 어깨뽕이 사는 산책이었어요. 그치, 똥강? 너도 그렇지? 하이파이. 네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<laughs> 아이폰 근데 뭐 3일차 써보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. 뭐 괜찮나? 아, 아니야. 근데 빡친 점이 더 많았다. 아이폰 맞아. 아이폰 너무 안 되는 게 많은 게 아이폰 왜, 맞아. 아이폰 쓰셨었잖아요. 아이폰 썼는데 왜 그 뭐야, 뭐라 하지? 앱스토어? 거기서 왜 이렇게 뭐 받을 때마다 로그인을 해야 돼요?
그러니까. 그 처음에만 하다가 그 지문 뭐냐 그거 비밀번호 등록하시면 지문만 대면 돼요.
아니, 그러니까 지문을 또 대야 돼? 할 때마다?
지문 되는데 뭐 얼마나 걸린다고.
손 다치면. 원래 그런 거구나. 하여튼 그래서 그런 점은 좀 불편했던 것 같은데 그거 말고는 아직 적응하면은 좀 괜찮을 것 같기도 해요. 일단 조금 살짝 멋있는 것 같기도 하고. <laughs> 네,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똥 일로 와봐.
끝. 끝.